매트 앞에 서서 바로 서게 해줄게요. 타다 아사나. 엄지발가락 붙여줄 거고 두 발꿈치 매트 눌러줄게요. 손바닥 앞쪽 향해 줄 거고 무릎 내려서 발로 매트 눌러줄게요. 어깨 뒤로 돌려서 긴장 풀어냅니다. 여기서 호흡 깊게 이어가요. 마시는 숨 두 팔 하늘 높이 들어 올려요. 어깨 긴장 풀어줄게요. 내쉬는 숨에 swan dive. 마시는 숨에 상체 절반 올라와서 등 평평해집니다. 내쉬는 숨에 왼발 뒤로 로우 런지. 마시는 숨 두 손 밀어내요. 내쉬는 숨에 발 뒤로 보내서 down dog. 마시는 숨에 플랭크, 코어 힘으로 골반 높이 들어 올려줍니다. 내쉬는 숨에 매트 위로 몸 내려줍니다. 마시는 숨에 코브라, 매트 밀어내면서 가슴 들어줄게요. 내쉬는 숨에 가슴 매트로 내려줄게요. 발가락 걸어줄 거고 허벅지 곧게 펴서 무릎 들어 올려줄게요. 한 호흡 마셔요. 내쉬는 숨 뒤로 밀어 올려 down dog. 마시는 숨에 시선 앞을 향합니다. 무릎 구부려서 매트 앞으로 두 발 가져옵니다. 마시는 숨에 상체 들어 올려서 정강이 밀어줍니다. 내쉬는 숨 상체 접어줍니다. 마시는 숨 두 팔 하늘 높이 들어 올려요. 어깨 긴장 풀어줄게요. 내쉬는 숨 다리 위로 숙여낼게요. 마시는 숨 절반 올라와요. 내쉬는 숨에 오른발 뒤로 가져와서 로우 런지. 두 손 밀어낼 거고 마십니다. 내쉬는 숨에 down dog. 마시는 숨에 오른발 뒤로 들어 올려요. 발가락 바닥 향할 수 있게 합니다. 내쉬는 숨에 오른 무릎 오른팔 바깥쪽으로 당겨줄게요. 시선 앞쪽. 마시는 숨 오른다리 뒤로 멀리 보내서 세발 강아지 자세. 내쉬는 숨에 발 앞으로 가져와 줄 거고 뒤에 있는 다리 긴장 유지하면서 곧게 펴줍니다. 마시는 숨 전사 이 번 자세. 두 팔 머리 위로 올려줄 거고 다리 곧게 펴냅니다. 내쉬는 숨에 두 팔 T자 모양, 발 뒤꿈치 내려줍니다. 마시는 숨 손끝 멀리 뻗어냅니다. 앞에 있는 무릎 깊게 구부려 낼 거고 숨을 마십니다. 마시는 숨에 평화로운 전사 높이 뻗어줍니다. 내쉬는 숨 다리 좀 더 구부려줍니다. 마시는 숨 더 높이 뻗어줍니다.
내쉬는 숨 스칸다 아사나. 왼무릎 구부려서 오른다리 뻗어줄게요. 두 손 합장. 마시는 숨 두 손 서로 밀어줄 거고 가슴 올라와요. 내쉬는 숨에 골반 조금 더 내려옵니다. 마시는 숨에 머물러 줄게요. 내쉬는 숨에 low lunge. 오른발로 무게 가져올 거고 발가락 매트 앞쪽 향해 돌려냅니다. 한 호흡 마십니다. 내쉬는 숨에 down dog. 마시는 숨에 플랭크 자세, 발 뒤꿈치는 들어줄게요. 내쉬는 숨에 차투랑가, 몸 절반만 내려줄 거고 팔꿈치 그대로 접어줍니다. 마시는 숨에 up dog 갈게요. 골반은 아래로 내려줄 거고 가슴 열어줍니다. 내쉬는 숨 down dog, 코어 힘으로 밀어내주고 매트 힘껏 밀어줄게요. 마시는 숨에 왼발 뒤로 멀리 보내줄게요. 내쉬는 숨에 왼무릎 왼팔 바깥쪽으로 당겨올게요. 오른발 끝으로 서줍니다. 마시는 숨에 왼발 천장향해 보내 세발 강아지 자세. 내쉬는 숨에 뒤에 있는 발 두 손으로 가져와 low lunge. 마시는 숨 전사 이 번 자세, 두 팔 높이 들어 올려서 다리 펴줍니다. 내쉬는 숨에 전사 이 번 자세, 오른발 꿈치 내려주고 발가락 오른쪽 향해 돌려줄게요. 두 팔 넓게 벌려내요. 마시는 숨 시선 손끝. 어깨 긴장 풀어줄 거고 내려줍니다. 내쉬어요. 마시는 숨 왼손 하늘 향해 들어 올리고 뒤로 젖혀줄게요. 내쉬는 숨 뒤에 다리에 있던 오른손 더 내려갑니다. 마시는 숨에 조금 더 높이 뻗어줄게요. 내쉬는 숨에 몸의 힘 오른다리로 가져와요. 오른 무릎 접어줄 거고 왼다리는 쭉 뻗어냅니다. 두 손은 합장. 마시는 숨 두 손 밀어낼 거고 가슴 들어 올려요. 내쉬는 숨 골반 낮아져요. 마시는 숨에 머물러 줄게요. 내쉬는 숨 low lunge. 왼무릎 접어줄 거고 두 손 매트 바닥. 마시는 숨에 코어의 힘. 내쉬는 숨에 발 뒤로 보내서 down dog. 발끝으로 서서 시선은 앞쪽. 내쉬는 숨 두 무릎 구부렸다가 매트 앞쪽으로 걸어가거나 점프. 마시는 숨 절반 들어 올려요. 내쉬는 숨 접어냅니다. 마시는 숨에 두 손으로 원 만들어서 얼바아사나. 내쉬는 숨 두 손 골반 옆 타다아사나. 마시는 숨에 우티타 하스타. 왼무릎 가슴 앞으로 당겨와요.
내쉬는 숨에 왼손으로 엄지발가락 잡아낼게요. 오른손은 골반 옆. 마시는 숨 자세 유지 또는 왼발 앞으로 뻗어줄게요. 상체 곧게 유지해줍니다. 내쉬는 숨에 어깨 내려가요. 한 호흡 더 마시고 왼다리 더 펴주고 가능하다면 더 높이 들어 올려요. 내쉬는 숨에 유지. 허벅지에 힘주고 다리 들어 올려요. 마시는 숨에 두 손 골반 옆. 내쉬는 숨 길어집니다. 어깨는 골반 위. 크게 마시는 숨에 다리 조금 더 높이 들어 올려요. 내쉬는 숨에 무릎 접어서 가슴 앞으로 가져옵니다. 두 손은 가슴 앞에 합장. 마시는 숨에 전사 삼 번 자세. 앞으로 숙여내고 왼다리 들어 올려요. 내쉬는 숨 시선 한 곳 향합니다. 마시는 숨에 가슴 앞으로 뻗어냅니다. 내쉬는 숨에 시선 집중, 오른발 바닥 눌러냅니다. 한 호흡 더 마시고 발꿈치 더 높이 들어 올려요. 내쉬는 숨에 로우 런지, 올렸던 발 매트 뒤로 가져옵니다. 천천히 두 손도 매트 앞에 가져올게요. 한숨 마실게요. 내쉬는 숨에 down dog. 마시는 숨 발끝으로 서서 시선은 앞쪽. 내쉬는 숨 두 무릎 구부렸다가 매트 앞쪽으로 걸어가거나 점프. 마시는 숨에 절반 올라와요. 내쉬는 숨 상체 숙여줍니다. 마시는 숨에 두 손으로 원 만들어서 얼바아사나. 내쉬는 숨 타다아사나 길어집니다. 우티타하스타. 마시는 숨에 오른 무릎 올라가요. 내쉬는 숨에 오른손가락 엄지발가락 감싸줍니다. 왼손은 골반. 마시는 숨에 자세 유지 또는 다리 앞으로 뻗어줄게요. 내쉬는 숨 오른 골반 뒤로 밀어냅니다. 마시는 숨 척추 길어져요. 내쉬는 숨에 유지. 마시는 숨에 두 손 풀어내서 골반 옆, 다리 계속 들어 올립니다. 내쉬는 숨에 골반 수평. 마십니다. 더 들어 올려요. 내쉬는 숨에 무릎 구부려서 가슴 앞으로 가져올게요. 두 손 합장. 마시는 숨에 상체 숙여내서 오른다리 뒤로 뻗어내요. 내쉬는 숨 발 매트 바닥 지그시 눌러줍니다. 마시는 숨에 등의 긴장 느껴낼게요. 시선 고정, 내쉬는 숨에 왼발 더 밀어낼게요. 마시는 숨에 자세 가벼워집니다. 내쉬는 숨에 천천히 발 매트로 가져와서 로우 런지. 한숨 마실게요. 내쉬는 숨에 발 뒤로 보내서 down dog. 마시는 숨에 오른발 들어 올립니다.
내쉬는 숨 low lunge. 오른발 두 손 바닥 사이로 가져와서 무릎은 발목 바로 위에 올 수 있게 해요. Crescent lunge 갈게요. 뒤에 있는 무릎 내려줄 거고 마시는 숨에 두 팔 천장 향해 들어 올립니다. 오른 골반 뒤로 밀어낼 거고 내쉽니다. 가슴 천장 향해 들어 올려줄 거고 뒤로 기울여 낼게요. 크게 한 호흡 마십니다. 내쉬는 숨에 자세 유지. 마지막 마시는 숨, 시선 위쪽 향할 거고 두 손도 높이. 내쉬는 숨에 두 손 합장. 마시는 숨에 두 손 밀어줄 거고 더 길어져요. 내쉬는 숨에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왼팔 허벅지에 걸어줄게요. 마시는 숨 척추 길어져요. 오른쪽 가슴 뒤로 당겨주고 왼쪽은 앞으로 밀어줍니다. 마시는 숨에 조금 더 길어져요. 내쉬는 숨에 조금 더 twist. Low lunge, 두 손 풀어서 매트 바닥, 뒷발 걸어서 무릎 들어 올려요. 한숨 마실게요. 내쉬는 숨에 발 뒤로 보내서 down dog. 마시는 숨 왼다리 높이 들어 올려요. 내쉬는 숨에 발 앞으로 가져와 줄 거고 뒤에 있는 다리 긴장 유지하면서 곧게 펴줍니다. 오른 무릎 내려줄 거고 척추 말아줍니다. 마시는 숨에 두 팔 하늘 높이 들어 올려서 crescent lunge. 내쉬는 숨에 왼골반이 오른골반과 나란할 수 있게 당겨줄게요. 가슴 열어낼 거고 뒤로 기울여줍니다. 한 호흡 더 마셔요. 내쉬는 숨 골반 열어냅니다. 마지막 크게 한 호흡 마셔요. 내쉬는 숨 두 손 합장. 마시는 숨 가슴 열어내고 척추 길어져요. 내쉬는 숨에 왼쪽으로 트위스트, 오른팔 왼허벅지에 걸어줍니다. 마시는 숨 두 손 밀어낼 거고 척추 길어져요. 내쉬는 숨에 트위스트, 팔과 허벅지 서로 밀어냅니다. 마시는 숨에 척추 길어집니다. 내쉬는 숨에 자세 유지. Low lunge, 두 손 매트 앞, 뒷발 매트에 걸어줍니다. 한숨 마실게요. 내쉬는 숨에 down dog. 무릎 매트 바닥, 다리 앞으로 가져와서 앉아줄게요. 보트 자세, 두 발 매트 바닥, 두 팔 앞으로 뻗어줄게요. 척추 길어질 거고 코어 힘으로 뒤로 기울여서 두 발 들어 올립니다. 마시는 숨 두 다리 뻗어내서 몸을 V자로 만들어줍니다. 내쉬는 숨 복부 계속 안으로 당겨줄게요. 마시는 숨 다리 조여내서 계속 들어 올려요. 앉은 자세로 돌아옵니다.
두 손 바닥 눌러서 마시는 숨 골반 두 발 들어 올려요. 매트 바닥에 앉아줍니다. 종아리 뒤집어서 두 손 매트 앞으로 가져올 거고 tabletop. 두 손 무릎으로 가져올 거고 골반 발 뒤꿈치에 대고 앉아줍니다. 낙타 자세 해볼 거예요. 무릎 매트 바닥에 대고 일어나 줄게요. 두 손 뒷주머니 있는 곳에 가져와서 두 팔꿈치 안으로 당겨냅니다. 마시는 숨에 가슴 천장향에 들어 올려줄게요. 내쉬는 숨에 목 뒤로 젖혀줄 거고 가슴 뒤로 향합니다. 두 손 지그시 앞으로 눌러줄게요. 여기서 머물러도 좋고 목을 완전히 뒤로 젖혀도 좋아요. 가능하다면 한 손 발목으로 가져와 줄게요. 다른 한 손도 발목으로 가져올 거고 골반 앞으로 밀어줄게요. 목의 긴장 풀어냅니다. 여기서 호흡합니다. 내쉬는 숨 목, 얼굴의 긴장 풀어낼게요. 마시는 숨에 천천히 일어났다가 발꿈치에 앉아줍니다. 두 다리 앞으로 가져와서 발 매트에 붙여냅니다. 무릎 접어서 천천히 누워줄게요. 두 무릎 가슴 쪽으로 당겨와서 쥐어짜줄게요. 마지막 한 호흡 마시고 내쉬는 숨에 사바아사나 두 발 길게 뻗어주고 두 팔은 골반 옆에 손바닥 하늘 보여줄 거고 가만히 유지합니다.
호흡 깊게 이어갈 거고 몸의 의식 가져옵니다. 나마스테.